육 다시 이십 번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일 번과 이 번 모두 사인과 코사인에 각각 제곱이 되어 있고 숫자들이 각도가 이, 사, 육, 팔 혹은 일, 이, 삼, 사에서 좀 규칙적으로 커지네. 어, 요런 문제들은 좀 짝을 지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좀 알아야겠지. 알파랑 베타라는 각도가 있을 때 얘를 더해서 구십 도라고 한다면 사인 알파와 아, 사인 제곱 알파 그리고 코사인 제곱 알파를 더하면 일이다. 요건 알고 있지. 그럼 얘를 위의 식을 이용해서 변형을 하면 알파가 구십 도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 그럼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코사인 제곱 구십 도 마이너스 베타는 일이다 라고 쓸 수 있겠고, 그럼 얘는 사인 베타랑 똑같은 값이 되잖아. 따라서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사인 제곱 베타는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얘는 어떻게 써먹는 거냐면 지금 일 번 문제처럼 사인 제곱 이 도는 사인 제곱 지금 이 이 도랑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팔십팔 도랑 짝을 이뤄서 값이 더해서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지금 얘는 이, 사, 육, 팔 해서 팔십팔까지 이렇게는 짝이 지어지고 얘는 짝이 없으니까 일단 둬야겠지. 그리고 이부터 팔십팔까지 이씩 커지면 숫자가 모두 총 사십사 개가 있는 거고, 그러면 두 개씩 짝을 지으면 스물두 쌍이 나오게 되는 거겠지. 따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씩 스물두 쌍이 나와서 값이 이십이가 되는 거고, 사인 제곱 구십 도는 얘는 값이 일이지. 따라서 모두 합치면 이십삼이 되는 거지. 이십삼. 뭐 이렇게 풀면 되겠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이게 코사인 제곱 일부터 쭉쭉쭉 가는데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똑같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구십 도라고 하고 알파는 구십 도 마이너스 베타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으니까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사인 제곱 알파가 일인 건 동일한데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사인 제곱 베타 마이, 아, 구십 도 마이너스 베타지. 구십 도 마이너스 베타 요게 일이라고 하면 얘가 역시 코사인으로 바뀔 수 있어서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코사인 제곱 베타는 일이다. 그러면 얘도 역시 예를 들면 지금 이 문제에서 얘는 일 도부터 계속 커지잖아. 코사인 제곱 일 도는 코사인 제곱 팔십구 도랑 합쳐져서 일이 되는 거겠지. 그럼 여기서는 일부터 여기 안 보이지만 코사인 제곱 팔십구 도까지는 짝이 지어질 텐데 일부터 팔십구 사이에서는 팔십구 개의 숫자가 있단 말이지. 그러면 마흔네 개의 쌍이 나오고 한 개는 짝이 못 지어지면서 코사인 제곱 구십 도가 하나 남겠지. 어, 좀 더 자세하게 써보자. 코사인 제곱 일 도 플러스 코사인 제곱 팔십구 도 이렇게 짝이 지어서 일이 되고 쭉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코사인 제곱 사십사 도 플러스 코사인 제곱 사십육 도까지 해서 일. 그리고 여기 사이에는 사십사 개가, 그러니까 쌍이 요게 값이 일 값이 사십사 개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 짝이 못 지어진 친구들은 코사인 제곱 사십오 도랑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코사인 제곱 구십 도 이거 두 개가 남아서 이거 두 개 값은 얘는 구십 도가 영이고 얘는 이분의 알지? 이분의 루트 이니까 제곱을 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지. 어, 따라서 전체 값은 사십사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영 이니까 이분의 팔십구가 되겠지.